안녕하세요. 오늘은 잉글리시하이 학부모 가이드 하는 날입니다. 네, 지금 이 순간 마지막 스텝이죠. 스텝 5, 7월호 관련된 가이드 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잉글리시하이 하면 이제 앱을 빼먹을 수 없으시죠? 앱 활용 다들 다 잘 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잉글리시하이 앱, 그 동키 앱을 구동을 하시면 우리 아이 행복 프로젝트와 잉글리시 하이는 제2원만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잉글리시 하이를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스텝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저희는 이제 스텝 5니까 스텝 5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호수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5호 교육이잖아요. 그래서 5호 누르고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제는 다들 아시죠? 총 4주차에 걸쳐서 아이들이 말문 열기 책, 파닉스, 듣기 그림책, 전체 리뷰 순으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저희는 3개월 단위로 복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이들 중간중간 지난호, 지지난호에 보인 내용들이 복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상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또 어떻게 확인하실 수도 있으셨죠? 주차별 확인, 학습으로 가시면 여기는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로 학습을 하셨다면은 주차별 학습자로 가시면은 그냥 1일부터 20일까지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두 가지 영상 모두 one에서 아이들이 보는 동일한 길이와 동일한 영상을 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영상 길이는 한 15분 내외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매일매일 아이들이 이거를 집에서도 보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해주시기에 어려운 환경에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취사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가능하신 게 이달의 학습으로 들어가시면 되셨죠. 이달의 학습으로 들어가시면은 교재별로 동영상별로 저희가 이제 따로따로 편집해 놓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추천해 드리는 거는 제가 chant 추천해 드렸어요. 그래서 단어 chant하고 문장 chant가 있는데 둘 다 practice로 되어 있는 부분으로 틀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듣고 따라하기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성우 목소리에 묻히지 않고 아이들 목소리만 온전히 들을 수 있는 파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 목소리도 한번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practice 부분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제가 율동을 정말 많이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쵸? 율동은 책이 저희가 두 가지가 가잖아요. 두 가지 모두 율동이 되어 있고요. 책의 내용을 그대로 노래로 만들었거나 아니면 책의 내용을 압축해서 노래로 만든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노래로 부르다 보면 내용을 저절로 외우게 됩니다. 그쵸? 외우게 되고요. 영어는 소리의 높낮이가 있어요. 그쵸? 그다음에 발음이 되게 리드미컬하게 되어 있죠. 노래나 chant를 통해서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그런 발음이나 리듬 연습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환경이 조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율동 확인 꼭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아이들한테 율동하면서 문장이랑 연결될 수 있는 동작으로 같이 아이들이 보여줍니다. 선생님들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것들 같이 활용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듣기 그림책도 마찬가지로 단어 chant하고 율동 부분 같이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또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Daily Song이라는 부분이 나와요. 그렇죠? 아이들이 one에서 이제 영상을 보면은 처음과 끝을 이 Daily Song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Daily Song이 총 4개씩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을 집에서도 함께 해주신다면 너무 좋겠죠. 그리고 이제 one에서 매일 봤기 때문에 집에서 보면은 잘 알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머님들이랑 아버님들이랑 같이 불러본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앱은 이 정도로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가정으로 보내드리는 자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Flash card 있고요. Handy Book 있고요. Word chart 있습니다. Flash card는 저희가 파닉스 관련된 카드로 넣어드리고요. 얘네들은 파닉스이고 지금 2단계의 아이들은 저희 rhyme에 word family of나 뭐 e나 at나 이런 것들에 word family 단위로 아이들이 단어를 배우고 있지요. 그래서 파닉스이기는 하지만 아이들에 따라서는 2단계에서도 아직은 한글을 배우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또는 아직 안 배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직 배우지 않고 학교에 가서 이제 배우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글자 학습을 극도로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한테 파닉스를 글씨를 빨리 막 익히려고 하시면은 어머님도 아이도 너무 힘들고요. 결국은 영어를 싫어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명하게 집에서 코칭을 하시려면은 아이한테 뭔가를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 카드 자체의 기본 단어를 외운다는 거를 목표로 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세요. 아이가 영어를 들었을 때 떠올리는 단어 수가 많아져야지 나중에 그 단어를 소리를 파닉스로 연결하는 게 더 수월해요. 근데 이렇게 단어도 모르고 하는 친구들한테는 이 작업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친구들한테는 글씨 하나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단어를 많이 알게끔 하는 게 중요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외우게 하지 마시고요. 뭐 rug나 jug나 bug를 들었을 때 이런 카페트 같은 게 생각이 나거나 물통이 생각이 나거나 벌레가 생각이 나도록 이렇게 스펠링 자체 기억이 안 나도 괜찮아요. 전혀 상관없어요. 예를 들었을 때, 소리를 딱 들었을 때 그 이미지가 바로바로 떠올리는 단어의 폭을 넓혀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카드는 그런 기본 단어 익히는 용으로 활용을 하시고요. 다양한 활동으로 알파벳 익히기도 같이 하실 수 있으세요. 그거 제가 뒤에 같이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Handy Book은 이제 다들 아시죠? 예.
저희가 동키 앱 사용이 어려우실 때 음원을 듣는 용으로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보통 미니 북처럼 12개를 다 외우면, 보면은 이제 저희가 책 안 들고 다녀도 펜만 있으면 다 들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주로 차량 이동할 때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영상을 보면 멀미하는 친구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월 차트에 다들 붙여 놓으셨을까요? 예, 혹시 3월달 것만 붙여 있는 거 아니시죠? 예, 뜯어버리신 건 아니시죠? 월 차트는 잘 붙이는 곳에 붙여 두셔야 되고요. Daily checkup 부분 밑에 별표 있는 거 한 번씩 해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매주 5회, 예, 주 5회 정도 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기는 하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울 경우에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일주일에 2번, 3번은 꼭 하자 이런 식으로 아이랑 약속을 정하시고요. 매달 마지막에 이게 목표가 세워졌을 때는 아이들한테 보상을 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도 저희는 현명하게 하시면 되세요. 뭐 2,000원이 됐든 3,000원이 됐든 준 다음에 아이한테 편의점이나 문방구에 가서 너가 이 범위 내에서 살 수 있는 거를 사도록 해 라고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경제교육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이 나이는 이제 조금 컸으니까 아이들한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너가 지금 사면 작은 거를 사지만 얘를 모으면 더 큰 거를 살 수도 있어 라고 연결해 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daily checkup 부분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날은 스티커 붙이기 또는 동그라미 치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다음에 얘는 음원을 바로 펜을 찍어서 볼 수 있고 저희가 카드에 있는 그림도 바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세 달치를 같이 붙여놓는 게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디자인 자체가 3개월 단위로 복습이 되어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럼 집에서도 월 차트를 붙이면서 엄마랑 카드 연습을 할 때 복습할 수 있는 거리가 같이 있으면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세 개를 붙여놓으면 좋기는 하지만 공간적으로 허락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당 월은 전체로 붙여두시고요. 그 다음에 복습하는 거는 밑에 daily checkup 부분 쭉 자르라고 반 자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말문 열기 책과 듣기 그림책과 파닉스 부분만 여기에 붙이도록 해. 그러면 두 개 연결해서 붙이면 조금 더 쉽잖아요. 공간 활용하기가 좀 더 낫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세 개 붙여놓으시고 지나갈 때마다 아이가 한 번은 노출될 수 있도록 예. 뭐 매번은 아니더라도 지나가다 눈으로도 한번 보잖아요. 아이가 영 안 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나 아빠라도 지나가면서 아, 수영하다가 swim이었구나. 알파벳도 저희 아이들 ABC 지나면 잘 모르는 아이들 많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 알파벳이 같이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파벳도 아, U는 이렇게 썼구나. 지나가는 말로라도 해주신다면 아이들이 한 번이라도 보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세 달치가 붙어 있으면 지나가면서라도 보지만 안 붙어 있으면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flashcard 게임에도 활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카드를 리뷰를 한 다음에 아이들은 카드를 밑에 바닥에 깔고 앉아 있고요. 엄마나 아빠는 이 word chart 앞에 펜으로 소리를 눌러서 들려주기만 하면 된다고 했죠. 그 소리를 듣고 해당되는 카드를 가지고 오게끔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외에 다양한 게임 제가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가정용의 자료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이제 파닉스로 넘어갈게요. 파닉스는 이제 2단계 아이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word family로 아이들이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서 수업하다 보면 알파벳 모르는 친구들이 참 많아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니고요. 괜찮습니다. 아직 알파벳 몰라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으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단어의 폭을 넓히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에 따라서 관심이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천천히 노출해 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때 아이들한테 음가까지 다 하려는 욕심을 부리시기보다는 알파벳 이름이랑 모양만이라도 아이가 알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접근으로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금 크면은 좀 더 집중적으로 이제 파닉스를 배우게 되거나 이제 책을 읽는 연습에 들어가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때 알파벳을 모르면 조금 더 시간이 걸려요. 그렇죠? 알파벳을 인지하는 걸로 목표를 삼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친구들한테는 알파벳 knowledge 같이 들어가는 걸로 집에서 도와주시면 되고요. 물론 저희가 원에서 수업할 때 선생님들이 가시거나 하실 때도 알파벳 다 인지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지금 2단계는 아이들이 word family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음가 조합도 같이 수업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이들한테는 저희가 집에서 도와주실 때 알파벳 인지도 같이 먼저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알파벳 인지하기에 좋은 활동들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카드가 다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보드 마카로 얘네를 따라 쓰게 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얘는 지우면 돼요. 보드 마카기 때문에 물티슈 같은 걸로 지우면 비교적 깨끗하게 지워지고요. 좀 자국이 난 때는 저희 손세정제 있잖아요. 그걸 짜서 지우면 되기는 하는데 나는 그게 너무 싫다, 나는 여기가 카드가 더러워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투명 L자 파일 있잖아요. 거기에 얘를 끼워 넣으시고요. 그때 깨끗한 A4 용지도 같이 끼워 놓으세요. 그리고 아이한테는 L자 파일 그 위에다 이렇게 적게끔. 그럼 L자 파일만 지우면 카드도 깨끗하고 종이도 깨끗하잖아요. 제가 왜 A4 용지를 넣으라고 했냐면 여기 이 알파벳만 쓰고 끝나면 좀 아깝잖아요. 그죠? 알파벳 쓰고 여기 소문자니까 대문자 매칭하는 걸로도 하실 수 있으시죠? 이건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제가 자석 알파벳은 하나 있으시면 좋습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거 소문자 M이니까 대문자 M 찾아서 와서 같이 보고 쓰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더 앞서 나가면은 여기 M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어요. mug, 그쵸? 그럼 mug를 그리도록, 예, 거기에 mug를 그리도록 하면 종이나 아니면 칠판에 그리는 것처럼 되잖아요. 그럼 깨끗하게 지우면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알파벳과 함께 단어도 같이 연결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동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저희가 아이들이 등에다가 글씨 쓰는 거 되게 재밌어 하는 거 아시죠? 거기에 알파벳을 그리세요. 알파벳을 쓰고 잘 느끼고 있다가 무슨 알파벳인지 맞추도록 하시면 돼요. 그때 만약 이름을 모를 때는 카드 같이 보게 하시면 되잖아요. 이거인 것 같은데 이거 이름이 뭐였지 엄마? 이렇게 물어보면 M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이랑 활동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밑에 그림 보시는 것처럼 얘네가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림 위에 클레이로 이 그림을 따라, 이 글씨를 따라 만들면 글씨가 M 모양으로 클레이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도 알파벳 인지 도와주실 수 있으시고요. 자석 알파벳은 하나 정도 있으시면 좋습니다. 초등학교 때까지 다 쓰니까요. 그래서 대소문자 매칭하고 단어 만들기, 단어 조합하기 뭐 여러 가지로 쓰실 수가 있으세요. 알파벳 자석은 있으시면 네, 하나 잘 활용해 주시고요. 없으시면 하나 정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싼 거 필요 없으세요. 마트에 가면 3만 원 정도면 큰 통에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름이니까 다이소에 가면은 여름 관련된 장난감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지요. 물총도 있고 자석 물고기잡이도 있습니다. 자석 물고기잡이 하나 구매하셔서요. 다양한 카드 게임으로 활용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에 자석 클립만 끼우면은 엄마가 말하는 알파벳 집어오기, 엄마가 말하는 단어 카드 집어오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단어 게임과 알파벳 게임 모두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다음에 제가 지난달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퍼백에 카드를 넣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지퍼백에 카드를 넣고 욕실에 붙여두라고 하셨어요. 욕실 벽에. 네. 그다음에 물총에 물감을 푼 물을 넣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엄마가 말하는 단어를 맞추기, 엄마가 말하는 알파벳 맞추기, 그 다음에 알파벳 소문자 맞췄으면 대문자 짝꿍 찾기, 뭐 이런 거 하실 수 있으시죠? 그런 걸로 하시고요. 나는 혹시라도 카드가 젖을까봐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포스트잇이나 종이에 쓴 거를 그냥 거기다 넣어서 같이 동일하게 활동하시면 되잖아요. 또 나는 이것도 저것도 좀 귀찮아요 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으세요. 그럴 때에는 물감으로 벽에다가 글씨 쓰세요. A 쓰고요, B 쓰고요, C 쓰고요. 네. 대신 이때는 글자 수가 너무 많으면 안 되겠죠. 네. 뭔가 벽면에나 바닥에 붙여서 얘가 찾거나 이런 활동을 할 때 그 단어, 이게 너무 많으면은 찾기 힘들어요. 근데 그 단어를 알면은 괜찮죠? 그 글씨를 알면은 괜찮아요. 얘가 지금 모르는 상태예요. 지금 배우는 상태예요. 근데 그 분이 너무 많아져요. 그러면 헉 하거든요. 이미 아는 단어들이나 글씨는 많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배우고 있는 중이면은 3개, 4개를 넘지 않도록 개수 조절을 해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뭐 벽면에 물감으로 글씨를 쓰면 엄마가 말하는 글씨 지우기, 물총 쏴서 지우기 이렇게 활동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활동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rhyme으로 단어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ugh 단어의 이번 달에는 ugh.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 보면은 지금 ugh 단위로 되어 있잖아요. rhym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rhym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rhyme을 지금 보면은 지난달에도 있는 것들을 다 빼세요. 복습을 하셔야 되니까 지난달에 있는 것들도 다 빼셔서 잠시만요. 네, 지난달에 있는 것들도 다 빼셔서 얘네들이 집에 있는 페트병 같은 데다 붙이세요. 페트병 같은 데다 붙여서 엄마가 말하는 단어, 그 family 단어를 뭐 이렇게 볼링으로, 공으로 해가지고 넘어뜨린다던가 아니면은 엄마가 말하는 단어를 넘어뜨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 아니면은 여기 지금 ugh라는 이런 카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ugh 소리를 가지고 있는 카드를 가지고 와서 여기 밑에 계속 붙이기 이런 식으로 해서 기차 만들기 활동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닉스는 활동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파닉스 관련돼서 동영상들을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는 지금 Alpha Blocks에 관련된 자료를 공유를 해드렸는데 그와 못지않게 legend인 자료가 있죠. Leapfrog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렇죠? Leapfrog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찾기 좀 힘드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A부터 Z까지 기본 음가를 알 수 있도록 이게 되어 있는 영상이거든요. 그 영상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한번 볼까요?
The I says, A says, every
네요. 잠시만요. 네, 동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Every letter makes a sound. The A says, And the B says, The B says, Every letter makes a sound.
A, S, A. 네, 이렇게 글씨를 써요. 그쵸? 그다음에 소리를 들려줘요.
The B says,
B, S, B. 네, 이런 식으로.
The C says,
네. 그래서 이게 A부터 Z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제가 블로그에 올려드리고 원을 통해서 공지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C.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이제 이번 달에는 ugh 관련된 word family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word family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노래가 유튜브에 정말 많아요. 그 중에 핑크퐁 노래가 재미있어서 이 노래 같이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Super Simple Song 아시죠? 그쪽에서 이제 파닉스 관련돼서 이제 학습의 영상을 이제 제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ugh 관련된 rhyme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이고요. 얘는 노래는 아니고요. 레슨처럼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한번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고요. 그럼 이제 말문 이야기 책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nice to meet you 라고 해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서 인사하고 소개할 수 있는 표현을 배웁니다. 그죠? 그래서 목표 표현은 like nice to meet you, I like to 뭐 이런 게 나와요. 그쵸? 목표 어휘는 swim, climb, slide, dive, pool, park가 나와요. 그럼 I like to swim, I like to climb, I like to slide, I like to dive. 이런 식으로 동사를 넣으면 문장이 되겠죠. 이렇게 패턴 문장을 배우도록 되어 있고요. 연계 활동으로는 얘네들이 지금 대부분 동작 동사잖아요. 동작 동사를 몸으로 표현하는 걸로 하시면 돼요. 그렇죠? Nice to meet you. 요거는 예, 그거는 그렇게 활동하시고요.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활동하시고요. 밑에 있는 문장 있잖아요. 이거를 swim, climb, slide, dive를 몸으로 표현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하는 거죠. 오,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swim이라고 아이가 맞추는 거예요. 나는 수영하길 좋아해. I like to swim. 이렇게 문장까지 말하도록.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쑥 들어가면은 dive잖아요. 문장으로 어떻게? I like to dive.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몸으로 말하는 거, 예, 몸으로 말해요, 말해요. 이런 거 활동 많이 하잖아요. 이번에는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활동해 주시고요. 듣기 그림책은 Snail and Turtle are friends. 친구에 관한 내용이죠. 예. 그래서 they like to walk, good morning, good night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도 계속 그 문장 나오죠. They like to 뭐 이렇게 나와요. 목표 어휘는 snail, turtle, walk, run, eat, climb, slide, dive, swim. 아까 마찬가지로 동작에 관련된 거는 몸으로 말해요. 활동하시면 되고요. Good morning, good night 이런 거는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진짜 생활 영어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good morning, 자기 전에 good night 이렇게 활동 계속 해주시면 돼요. 생활 영어는 생활에서 많이 들을 수 있도록 많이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연계 활동으로는 그림책 키트 만들기 활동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그림책에 네, 여기에서 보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면 옆에 설명이 제가 잘못 들어가 있기는 해요. 제가 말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설명 보시지 마시고요. 지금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mini book을 만드는 거고요. 저희가 나뭇잎을 꾸며서 붙일 수 있도록 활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snail 같은 경우에는 swirling 하는 표현, 이렇게 꼬불꼬불한 모양을 좋아하고요. 코끼리, 아, 뭐죠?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다트 모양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거를 꾸미고 여기에 붙여봐라 라는 용도기는 해요. 예, 용도기는 한데 저는 꾸미고요. 이걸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여기 나비도 만들었고 지금 보면 이거 새거든요. 새 부리도 그렸어요. 예, 부리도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서 고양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그냥 붙이는 것보다는 나뭇잎으로 저희 공예 같은 거 하잖아요. 이런 거 만드는 활동으로 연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림 사전으로는 예, 연계할 때 아까 동작 동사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동사 관련된 페이지로 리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ody movement 들어가시면 다양한 동사가 나와요. 그렇죠? 얘네들 사전에 있는 것들 펜 들어가면서 소리 확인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동작은 몸으로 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앞에서 뭔가를 보여주면, 동작을 보여주면 그 단어를 마치고 펜으로 들러보기 이런 식으로 게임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활동해 주시고요. 연계 그림책으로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turtle하고 snail이 friends로 되어서 친구 사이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동물이 친구로 나오는 시리즈의 책이 있어요. Elephant and Piggy라는 영어 책이 먼저 나왔고요. 한국말로 꼭 코끼리와 꿀꿀이, 예, 꿀꿀이로 저희 번역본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굉장히 재미있고요. 엉뚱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 책도요. 두껍기는 하지만 글씨가 크고 대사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예, 이거를 되게 아이들한테 읽어주시기에 굉장히 재밌고요. 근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책이라서 예, 친구들 사이에서도 괜찮고 예, 다양한 표현도 배울 수 있어서 이 책 추천해 드리고요. 그다음에 여기 I like to 이런 게 계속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 그거와 비슷한 표현을 배울 수 있는 Things I Like에 관련돼서 앤서니 브라운 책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연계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영어책 같은 경우에는 집에 없으시면 도서관에서 빌리셔도 되고요. 그것도 힘드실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제가 유튜브에서 영어책 제목 그대로 영어로 검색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영어책 제목 검색하시고요. 거기에서 지금 네, 영상, 원어민이 찍은 영상이 있어요. 원어민이 찍은 영상을 위주로 예, 같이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활동해 주시면 되시고요. 예, 제가 이제 노래 제공을 해드릴게요. Nice to meet you 관련돼서 노래 배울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같이 공유해드릴 거고요. 블로그에 공지해드리고 원을 통해서 공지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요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Super Simple Song에 나온 Nice to meet you예요. 그렇죠? 이때 어떻게 인사를 하는지, 이름 소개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노래가 있네요. 이거 같이 소개해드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What do you like to do? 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거에 관련돼서 동사 같이, 동작 동사 같이 할 수 있는 노래겠죠. 같이 활동하실 수 있는 핑퐁 노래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달에도 예, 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Goodbye. Bye.